안녕하세요. 저녁을 먹고 또 나왔습니다. 예, 제가 사는 대전의 아파트 주변이에요. 여러분들이 알아채실런지 모르겠지만 저기 두 개 보이는 저 쌍둥이 빌딩이 철도 건물이에요. 대전 철도 건물. 그래서 저는 이제 이게 스트레스 받거나 힘들 때 이럴 때 좀 걸어요. 걸어야 좀 기분이 좀 상쾌하고 좀 스트레스가 풀리죠. 술을 먹는 사람도 있는데 저는 걷는 게 좋더라고요. 바람도 좀 쐬고 주변도 좀 보면서 마음을 좀 다스리는 거죠. 그리고 <laughs> 주변이 어떻게 변해가고 있는가도 좀 보고 뭐 그런 거예요. 보이시죠? 네, 대전역이에요. 대전역. 대전역은 상당히 낙후가 됐는데 혁신도시가 이제 발표되면서 어느란 개발이 될 거예요. 개발이 되는데 이쪽으로는 낙후가 굉장히 됐죠. 이제 언제 첫 삽을 떠서 착공을 시작하느냐의 문제인데 언젠가는 할 거라고 봐요. 내년이 될 건데 후년이 될 건데. 그래서 기다리고 있습니다. 그러나 뭐 그걸 기다리고 마냥 기다릴 수는 없고 좋은 데 있으면 이사 가야죠. 그러나 여기도 언젠가는 완전히 천지가 개벽되겠죠. 이미 하나 컨소시엄이 여기를 개발하겠다고 발표를 했으니까 또 혁신도시로 지정이 되어 있고, 사실은 이 대전에서 지낸 지가 뭐 30년이 된 것 같아요. 그런데 이제 그동안에 왔다 갔다 많이도 하고 옮기기도 좀 여러 번 옮기고 정착을 하려고 생각했는데 또 와이프가 아기를 좀 키우기 위해서는 또 서울로 한번 가서 교육을 하자 해서 또 내년이 되건 내후년이 되건 아마 옮기게 될 거예요, 서울로. 저는 이제 여기서 좀 더 지내고 주말 부부로 지내는 거죠. 뭐 요즘에 뭐 다들 그렇잖아요. 주말 부부 많이 지내잖아요. 뭐 기러기 아빠들도 많은데 주말 부부 뭐 어렵겠습니까?
그런데 이제 50대가 돼서 좀 인생이 편안해지지 않을까 하고 이렇게 생각을 했는데, 편안해지는 게 아니라 <laughs> 근심 걱정들이 더 많아요. <laughs> 뭐 나이 드니까 몸도 잘 안 따라주지, 또 주변에 일도 막 좀 걱정이 되지, 직장도, 또 가족 간의 관계도 그렇고, 또 부모님 많이 연로하신 것도 걱정이 되고, 그리고 앞으로 또 우리 애기를 어떻게 좀 키워볼까 그런 고민들도 하게 되는 거죠. 그러면서 근심 걱정 속에서 살아가는 거죠. 여러분들은 어떠세요? 뭐 하시는 일들이 다 잘 풀렸나요? 뭐 잘 풀린 것도 있고 조금 풀기에는 어려운 숙제들, 과제들도 많아요. 잘 풀어가기를 바라겠습니다. 근데 확실한 거는 그거예요. 20대, 30대, 40대 쉬지 않고 노력한 사람에게는 지금 현재 좋은 결과가 있을 거고, 조금 잘 노력을 덜 했다면 현재가 어렵겠죠. 그래서 여러분들이 현재 마음 상태가 바로 과거에 우리가 어떻게 지냈냐를 대변하겠죠. 이쪽이 좀 예쁘네요. 여기 좀 보세요. 여기가 제가 늘상 왔다 갔다 산책하는 그런 곳인데 또 예쁜 곳도 있네요. 그죠? 이렇게. 그리고 저쪽이 이제 제가 사는 아파트들이 보이는데, 거기까지 가서 이렇게 보이십니까? <laughs> 이렇게 보이세요? <laughs> 한번 나오면 한 20분 정도나 30분 정도 걷거든요. 그게 딱 좋은 것 같아요. 많이 걸을 때는 한 40, 50분 걷기도 하는데, 그럼 너무 좀 피곤하고, 그래서 한 20, 30분 정도 이렇게 걷다가 들어가면 소화도 되고 건강에 좋더라고요. 그래서 조용한 이런 주변을 이렇게 걷습니다.
그래도 이 녹화를 잘 안 했는데 요즘에는 제가 이거 기록에 좀 남겨두려고, 주변을 좀 기록을 한 게 없어서 기록을 좀 남겨두려고 이렇게 핸드폰 들고 다니는 거죠. 여러분들은 봐도 잘 모르시겠죠? 여기 대전인데 저는 이제 너무 익숙하니까 여기가 어딘지 알죠. 근데 오늘은 춥지가 않아요. 며칠 전에는 이렇게 막 찬바람 불고 해서 너무 싸늘했는데 오늘은 좀 포근하네요. 날씨가 좀 좋아요. 그래서 걷고 있으니까 기분이 좀 나아집니다. 스트레스도 좀 풀리고. 아휴, 이게 삶이 언제 좀 편안해질까요? <laughs> 언제 조금 진짜 마음 편하게 지낼까요? <laughs> 이 삶이 과정이고 연속이기 때문에 진짜 편안하게 쉬려면 관계가 다 끊어져야 돼요. 이 관계 속에서 살아가려면 편안해질 수가 없어. 건너가면 되겠네요. 한 5분만 걸으면 이제 다 와가요. 5분만 걸으면은 제가 사는 집에 도착합니다. 여러분들은 저녁에 뭐 하세요? <laughs> 어떤 분이 제가 영상 찍으면 댓글을, 제 구독자 여러분들은 댓글을 많이 달진 않아요. 댓글 다시는 분들은 이제 제가 음악, 노래 이제 이런 거 틀어드리면 거기에 이제 가수분들이 많잖아요. 그런 분들에 대한 댓글이 있고, 간혹 이제 한두 분이 저에 대한 이제 댓글을 다시는데 너무 감사합니다. 제가 1100분이 넘었어요.
이거 영상을 찍은 지 사실은 한 1년 돼가거든요. 1년 동안 많은 영상을 찍었는데 구독자가 1111분이 된 거예요. 1년 사이에. 많은 숫자는 아닐 수가 있어요. 근데 저한테는 아주 굉장히 큰 의미가 있죠. 일반인이고 그냥 가정을 이끄는 가장의 한 사람이죠. 대한민국 그 많은 사람 중에. 그런데 이제 모든 기록을 남겨야겠다고 작년에 이제 그런 생각을 했어요. 우리 애기한테 선물을 줄 수 있는 건 이런 영상을 남기는 것이 아닐까. 그래서 어머니에 대한 영상도, 돌아가시기 전에 부모님에 대한 영상도 좀 남기고, 그 다음에 제 애기 성장하는 과정도 좀 남기고, 그리고 제가 주변에서 살았었던 그런 흔적, 또 그러한 시간들, 그런 사라져버리잖아요. 공간과 시간이 다 사라져버려요. 그런 것들을 좀 남겨놓는 거죠. 그것이 이제 개인의 역사가 되는 거죠. 개인의 역사. 남들이 관심을 안 갖는 그 개인의 역사가 영상에 유튜브로 오랫동안 남기고, 또 그 중에 일부 구독자분들은 이 영상을 보고 의미를 좀 찾을 수도 있고, 의미를 못 찾는 분도 많겠죠. 그러나 같은 시민들로서, 같은 국민의 한 사람으로서 공감을 할 수 있는 분이 있다면 저하고 같이 인생을 같이 가는 거죠. 큰 의미가 있지 않습니까? 이것만 해도 전 충분히 가치 있다고 생각해요. 그래서 제 영상을 보시고 구독을 누르시는 분들은 저와 같이 하루하루 즐겁게 인생을 같이 살아가는 거로 했으면 좋겠어요. 그리고 제가 좋은 음악도 올려드리고, 여러분들은 또 감상하시고, 그리고 댓글도 달아주시고, 신청곡도 해주시고 <laughs> 신청곡은 받아본 적은 없지만 신청곡을 해주세요. 어떤 노래 좀 올려달라 하면 영상 찍어서 또 올려드리고, 뭐 그렇게 하는 거죠. 그게 인생 아니겠습니까? 제가 또 시간이 많이 흘러서 유명한 유튜버가 될 수도 있잖아요. <laughs> 유명해질지가 어떻게 합니까? <laughs> 뭐 아저씨가 어떻게 유명해지냐고요? 가능성은 없지만 조금은 있어요. 한 1%의 가능성. 그러면서 만약에 유명해지면 <laughs> 참 기분이 좋겠죠. 이렇게 평범한 얼굴도 유명해질 수 있다라는 가능성이 열리는 거 아니겠습니까? 자, 어떻게 주변이, 제가 사는 주변이 어떤가요? 약간 도시 같은 느낌은 들죠? <laughs> 시골은 아니고, 제가 다니는 직장은 시골이에요. 그리고 제가 사는 곳은 뭐 대도시는 아니고, 영상으로 찍으니까 좀 이상하긴 해요, 저도. 자, 이제 한 500m 남았네요. 여기서 인사를 좀 드려야 될 것 같아요. 자, 오늘 금요일 저녁인데, 저는 이제 산책해서 다 끝나고 들어가고, 내일 주말 토요일과 일요일 날 그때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. 여러분들 잘 주무시고요. 앞으로도 소희 아빠 많이 시청해 주십시오. 좋은 영상을 찍기 위해 노력하겠습니다. 여러분, 감사합니다. Good night. <laughs>